안녕하세요. 아영이와 아린이 아빠입니다. 오늘은 LH 청년 매입임대주택에 다녀왔습니다. LH 청매입은 전국적으로 나오는 거 아시죠? 이번에 소개할 곳은 경기도 안산시입니다. 일단 위치는 여기 4호선 중앙역에서 버스로 15분 정도 거리고, 내부를 살펴보면 일단 view가 미쳤습니다. 뻥view. 너무너무 좋죠. 신발장도 넉넉하고 주방에는 전기 쿡탑과 빌트인 세탁기까지 제공됩니다. 상부장도 깔끔하네요. 주방 후드 보면 작동 잘 되는지 꼭 확인해봐야 하는 거 아시죠? 빌트인 냉장고에 전자레인지까지 옵션도 빵빵하고 인터넷도 별도 설치 안 해도 됩니다. 진짜 몸만 오면 되겠는데요. 수납 공간도 많으니까 물건 숨길 곳도 충분하고, 이건 슬라이딩 식탁, 공간 활용도 미쳤다. 전체적으로 보면 이런 느낌이고 view는 너무 좋으니까 한 번 더 감상할게요. 왼쪽부터 거실 등, 보일러, 환풍기, 시스템 에어컨까지 다 있습니다. 욕실도 한번 살펴보면 슬라이딩 도어로 작동 잘 되고요. 샤워부스도 따로 깔끔하게 있습니다. 그리고 빼먹으면 섭섭한 일괄 소등도 있어요. 너무 좋다. 그리고 무엇보다 제일 좋은 건 가격인데 200에 22만원. 이런 원룸 어디에도 없습니다. 오직 LH 청매입에만 있어요. 오늘은 경기도 안산에 있는 LH 청년매입주택 청매입 사전점검을 해봤는데요. 대학생, 사회초년생들이 부담 없이 자취하기 아주 딱입니다. 다음에는 또 어디에 사전점검을 다녀올지 기대해 주시고, 접수는 공짜! 아영이네 효과, 우리 모두 아자아자 파이팅입니다.
까꿍 꾸뚝꾸뚝 잘한다. <laughs> 안녕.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빠이빠이.